안녕하세요, 서미누기입니다. 커뮤니티에서 무적 빌드라는 컨셉으로 소개된 내용을 보고 관심이 생겨서 피의 힘 키스톤을 활용하는 활 CoC build를 플레이해보고 있습니다. 최근 시간의 사슬, 역저주, 뼈박살 저거넛 무적 빌드가 한창 유행하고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요. 또 다른 형태의 무적 빌드라고 할 수 있는 피의 힘 빌드를 직접 세팅하는 과정과 세팅 후 실제 플레이하며 느낀 소감을 이야기해 드리려 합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빌드는 피의 힘 키스톤을 활용하여 생명력 흡수 상태에서 모든 피해에 면역이 되는 빌드입니다. 피의 힘 키스톤을 얻기 위해서는 카옴의 휘하로 시작하는 속성이 있는 치명적인 긍지라는 군단 jewel을 일반 jewel 슬롯에 장착하면 장착한 반경 내에 있는 키스톤이 피의 힘이라는 키스톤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피의 힘이라는 키스톤은 플레이어에게 비즉시 흡수로 인한 생명력 회복이 적용되지 않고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의 이 퍼센트마다 받는 피해가 일 퍼센트씩 감폭됩니다. 비즉시라는 이상한 말로 설명을 어렵게 하지만 쉽게 흡수라는 메커니즘으로는 생명력이 회복되지 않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즉시 흡수는 영어로 gain이라고 표현하는 적이 공격에 명중 또는 주문에 적중하면 생명력 획득이라는 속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의 이 퍼센트마다 받는 피해가 일 퍼센트씩 감폭이라는 조건에 맞추어서 일 초당 흡수하는 회복량 최대치를 이백 퍼센트로 맞추면 생명력을 흡수하는 동안 모든 피해에 백 퍼센트 면역이 되어서 무적이 됩니다. 여기서 모든 피해에는 지속 피해까지 포함됩니다. 그럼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의 최대치를 어떻게 이백 퍼센트로 맞출 수 있을까요? 먼저 흡수 시 회복량 최대치를 이백 퍼센트로 세팅하기 위해서는 바알의 계약 키스톤이 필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생명력 흡수로 얻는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의 최대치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바알의 계약을 활용하면 이십 퍼센트의 두 배인 사십 퍼센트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기본적인 흡수 시 일 초당 회복량 최대치의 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다양한 속성으로 이백 퍼센트로 더 늘려줘야 합니다. 먼저 패시브 트리는 여섯 시 방향의 흡혈 트리를 할당해 주어야 하고, 바알의 계약 바로 밑에 있는 활력 비우기도 할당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세 시 방향으로 오는 길목에 있는 피해 갈증도 할당해 주어야 하고, 흡수 숙련으로 흡수 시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 이십 퍼센트 증가도 할당해 줍니다. 다음으로 스킬군 주얼에서 아드레날린을 활용해 주어야 합니다. 아드레날린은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십 퍼센트 증가시켜 주는데, 저는 아드레날린을 삼소리 두 개를 활용해서 여섯 개를 챙겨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템으로는 영혼의 일격 모조품을 활용합니다. 영혼의 일격 모조품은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사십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엘더 또는 십자군 영향력으로 얻을 수 있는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늘려주는 속성을 챙겨주고, 풍요의 기폭제를 바르면 최대 삼십 퍼센트를 맞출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 목걸이에서 이십팔 퍼센트를 챙겼습니다. 이렇게 패시브 트리와 스킬군 주얼, 아이템으로 챙긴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이백삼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여기서 잠시 중간 계산한다면 기본적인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의 이십 퍼센트를 바알의 계약으로 사십 퍼센트를 만들었고, 패시브 스킬 트리와 스킬군 주얼, 아이템으로 기본적인 최대치 사십 퍼센트를 이백삼 퍼센트 증가시켜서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약 백이십일 퍼센트로 만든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백 퍼센트로 맞추기 위해서는 아직 칠십구 퍼센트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생명력 회복 속도를 늘려줘야 합니다. 생명력 회복 속도를 왜 늘려줘야 하냐면 흡수 또한 생명력을 회복하는 하나의 유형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명력 회복 속도는 생명력을 회복하는 유형들을 계산할 때 앞서 증가한 수치에 기반하여 적용됩니다. 그럼 생명력 회복 속도는 어떻게 챙겨줘야 할까요? 먼저 감시자의 눈으로 얻을 수 있는 활력의 영향을 받는 동안 생명력 회복 속도를 신성한 오브를 써서 속성 최대치인 십오 퍼센트를 챙겨줍니다. 다음으로 초월한 육체 두 개를 챙겨서 생명력 회복 속도를 챙겨주어야 하는데 패시브는 보시는 대로 세팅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면 초월한 육체 두 개로 삼십구 퍼센트의 생명력 회복 속도를 챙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초월한 육체는 높은 치명타 피해 배율을 얻기 위해 활용하는데, 이렇게 생명력 회복 속도를 챙기기 위해 이런 세팅을 하기까지 많은 고민의 흔적이 느껴졌달까요? 저는 이렇게 초월한 육체를 활용하는 부분에서 많이 놀랐습니다. 이제 약 십에서 십일 퍼센트의 생명력 회복 속도를 더 챙겨줘야 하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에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허리띠에서 경류의 교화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갑옷에서 전쟁군주 영향력으로 부여할 수 있는 생명력 회복 속도를 챙겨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시자의 눈에서 활력의 영향을 받는 동안 생명력 회복 속도 증가와 함께 악의의 영향을 받는 동안 생명력 및 에너지 보호막 회복 속도 증가를 챙겨주는 것입니다. 저는 마법사의 피를 활용해보고 싶어서 갑옷에서 생명력 회복 속도를 챙겨주었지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경류의 교화 허리띠를 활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류의 교화에 풍요의 기폭제까지 사용하면 생명력 회복 속도를 최대 십팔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으니까 이러면 아드레날린은 다섯 개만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에서 생명력 회복 속도를 약 육십육 퍼센트 챙겨주면 제 세팅을 기준으로 앞서 확보한 백이십일 퍼센트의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육십육 퍼센트 더 증가시킬 수 있고 최종적으로 이백 퍼센트가 넘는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로 세팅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이백 퍼센트로 세팅했다면 다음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는 어떻게 생명력 흡수 상태를 유지할 것인가입니다. 기본적으로 생명력 흡수 상태는 비점유 생명력이 최대치로 회복되는 순간 사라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하는 방법은 슬레이어의 전직 패시브 스킬인 잔인한 열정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슬레이어가 아닌 다른 클래스에서는 독사에게 바치는 곡물 장갑과 영혼 올가미 허리띠와 현재는 얻을 수 없지만 마혹소틀의 계책에 있는 불멸의 야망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대안은 독사에게 바치는 곡물인데요. 영혼 올가미 허리띠는 성능이 너무 처참하고 마혹소틀의 계책은 영원한 젊음도 함께 있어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결점 편입이 안된다면 마혹소틀의 계책은 획득 자체를 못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독사에게 바치는 곡물 장갑을 활용하여 비점유 생명력이 최대치인 상태에서도 생명력 흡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빌드는 적을 공격해서 생명력을 흡수하기 시작하면 백 퍼센트의 피해를 감폭시켜 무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피의 힘을 활용하는 무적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흡수 시 일 초당 생명력 회복량 최대치를 이백 퍼센트로 세팅할 수만 있다면 다양한 스킬을 활용하여 빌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빌드를 플레이하며 느낀 저의 소감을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처음에는 이 빌드의 무적 상태의 영상만 봐와서 그런지 기대감이 매우 컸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큰 단점부터 이야기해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지지지가 싫어하는 방향의 빌드인 것은 분명하지만 모든 컨텐츠에서 무적이 되는 올라운더 빌드는 절대 아닙니다. 쉽게 매핑, 메이븐의 초대, 메이븐의 시련처럼 전투 시작부터 끝까지 흡수 상태를 아주 쉽게 유지할 수 있는 컨텐츠에서는 말 그대로 무적이 됩니다. 하지만 메이븐, 사이러스라는 엔드 컨텐츠 보스처럼 phase 패턴이 있는 보스전에서는 정말 최악의 빌드입니다. 흡수 상태만 된다면 무적이 되므로 다양한 생존 기제와 저항 등을 챙길 필요가 없으므로 흡수 상태가 끝나거나 흡수 상태를 만들기 전에 적에게 피해를 받는다면 바로 죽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간간이 생명력 회복 속도 감소 디버프에 걸리는 순간 바로 피해를 받기 시작해서 죽게 됩니다. 뭐 이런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해 꿈틀거리는 단지를 이용할 수 있지만 이런 방법은 흡수 상태를 만들어주는 공격 스킬이 어느 정도 디피에스가 보장되어야 하는 듯 합니다. 저의 경우 꿈틀거리는 단지 한 개를 사용해 보았는데 꿈틀거리는 단지 한 개로는 흡수 상태를 전혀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꿈틀거리는 단지 다섯 개까지 사용해보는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한 번에 두 번씩 사용해서 꿈틀이 스무 마리를 처치하니 일시적으로 의미 있는 무적 상태가 되기는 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이론상으로 메이븐의 기억 게임에서 꿈틀거리는 단지를 사용하면 일시적으로 무적이 될 테니 안 죽겠지? 라는 생각으로 도전하는 과정에서 계속 죽는 상황이 발생하였고, 원인을 찾는 과정에서 시청자분들의 조언으로 바알 균열까지 사용해가며 알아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름 고자본이 빌드 세팅에 사용되었지만 대부분의 패시브 스킬과 아이템 세팅이 생명력 흡수와 관련된 세팅으로 강제되기 때문에 디피에스를 높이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디피에스와 관련된 슬픈 이야기는 복제된 영토를 플레이해 보았는데 후반 웨이브로 갈수록 몬스터에게 입히는 피해량이 낮아지면서 흡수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고 죽어버렸습니다. 제가 무적이라는 관점에서 만족스러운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일반적인 매핑과 정복자와의 전투, 그리고 메이븐의 시련과 메이븐의 초대뿐이었습니다. 전체적인 플레이 스타일은 죽느냐 사느냐의 경계가 너무나 분명해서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을까라는 저의 소감과 함께 자신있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것은 환상적인 무적 빌드는 절대 아니라는 점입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도움되었거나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을 운영해 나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모두 등밀어 하세요.